안녕하세요. 지허니꿀벌농장입니다. 오늘은 시월 육일입니다. 월동사양은 다 끝났죠? 혹시 끝나지 않은 양봉 농가에서는 지금부터라도 풀로 다 월동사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삼 일 전부터 아침 여섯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풀로 다 이렇게 공동사양을 하고 있습니다. 자동 사양을 하시는 분은요, 이십사 시간 풀로 다 줘도 이상이 없습니다. 이 벌도 현명해 가지고서요, 배가 부르면 안 물어갑니다. 예년에도 시월 십일일까지가 월동사양 적기로 알고 있었습니다. 그래도 올해는 다행히 기온이 올라가 가지고서 지금 뭐 충분히 줘도 이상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저 멀리 보이는 밭이 들깨밭인데요. 들깨꽃이 이제 다 져가지고서 빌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요때가 월동사양을 마지막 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사양기로 다 월동 식량을 공급하시는 분은요, 어, 계속 안 떨어지도록 계속 사양기에다가 이렇게, 예, 공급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월동 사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